안녕 친구들, 작은 쑥쑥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꾸물꾸물 꾸물 꾸물꾸물 냠냠냠 맛있는 나뭇잎 냠냠냠 귀여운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자, 너무너무 귀엽죠? 꾸물꾸물 애벌레. 자, 노란 색깔도 있고요. 우리 애벌레 한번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애벌레를 우리 색종이 크기만하게 하면 엄청 커져요. 너무 크면 좀 징그러울 수 있으니까 색종이를 이렇게 4분의 1등분 한 거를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자, 색종이가 준비되었으면 색종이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반을 쓱 접습니다. 표시선을 내주고 이거를 한 3분의 1 정도 되도록 이렇게 한번 접는 거예요. 보고 이렇게 요 가운데 선과 양옆이 크기가 비슷해지도록 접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해서 가운데를 반으로 쑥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나요? 이렇게 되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 정도 계단 접기를 할 거거든요. 자, 뒤집어서 먼저 이 꼬리 부분부터 이렇게 살짝 접고요. 가운데 선은 항상 맞춰주세요. 그리고 다시 밖으로 조금만 남기고 이렇게 밖으로 접어주는 게 바로 계단 접기입니다. 이렇게 되었죠? 하나 완성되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두 번째도 이렇게 접고요. 다시 밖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접는 거예요. 되었나요?
자, 그 다음번 이렇게 또 한번 접고요. 다시 밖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죠? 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또 밖으로 이렇게. 요 너비는 조금씩만. 자, 이렇게. 짠! 되었나요? 자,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를 살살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가운데 여기 눌러주면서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줬죠? 접어주면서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살살 조금씩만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곡선이 되도록 이렇게 빼주시고, 이 앞부분 있죠? 머리가 될 부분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아래로 삼각형이 되도록 딱 접는 거예요. 접고 다시 펼쳐서 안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짠! 들어갔죠? 자, 애벌레 완성! 뭔가 허전하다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눈을 그려주면 되겠죠? 쓱쓱이를 따라서 쓱. 아? <laughs> 귀여운 애벌레가 되었네요. 아까 만들어뒀던 것과 같이. 친구들아, 나도 같이 먹자. 그래, 올라와. 나뭇잎 먹어. 고마워. 냠냠냠냠. 어때요? 애벌레 만들어서 우리 나뭇잎 가지고 더 재미있게 놀 수 있겠죠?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